오늘은 6월달 주식시장 전망과 월간 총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지난 5월 동안의 주식 퍼포먼스와 6월달 예상 포인트까지 빠르게 정리해볼게요. 5월 총정리 상승 종목. 먼저 지난 5월 한 달 동안 주요 기술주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엔비디아는 24%, 브로드컴은 25%, 테슬라는 무려 22% 상승. 메타는 17%, 마이크로소프트는 16%로 빅테크 7개 종목 중심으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특히 반도체주와 테슬라가 시장을 주도했죠. 5월 총정리 하락 종목. 반면 헬스케어 관련주는 부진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와 일라이릴리 등은 약가 인하 우려로 하락세를 보였고 헬스케어 섹터는 전반적으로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섹터별 동향. 5월 한 달 동안 시장은 기술주 중심의 V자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술주와 IT는 10% 이상, industrial과 consumer 서비스 섹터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금리 부담이 큰 중 소형주 mid cap과 small cap은 부진했습니다. 특히 나스닥 100은 YTD 기준으로 9% 이상 상승하며 시장의 중심으로 부상했습니다. 세계 시장 동향. 전 세계적으로도 5월은 긍정적이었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평균 5%대 상승, 독일과 미국 시장이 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략 변화와 금리 동향이 시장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금리는 여전히 높은 상황, 채권은 금리 부담으로 부진했고 달러는 약세를 보이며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키웠습니다. 채권 금 달러 전망. 채권은 금리 부담으로 여전히 매력이 낮으며 TLT 20년물은 부진했습니다. 금과 은은 5월 중 약세를 보였으나 플래티넘 등 일부 원자재는 강세를 유지했습니다. 달러는 1월 이후 6% 이상 하락하며 약달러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6월 전망. 그렇다면 6월은 어떨까요? 지난달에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6월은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물론 기술주 중심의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지만 차익 실현 매물과 금리 부담, 관세 변수 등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일정. 이번 주 주목할 경제 지표는 ISM 제조업 지수, 파월 연설, 고용 보고서, ADP 민간고용, 주간 실업수당 등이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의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 연준의 금리 정책 변화 가능성이 열릴 수 있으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6월 전망 결론. 6월은 기술주 중심의 시장이 다소 조정 또는 눌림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관세 변수와 금리, 경제 지표에 따라 다시 강한 모멘텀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투자자라면 리스크 관리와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클로징. 오늘은 이렇게 5월 총정리와 6월 전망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